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력 이월 십사일 물때는 다섯 물때입니다. 안강망선 한 척 백상자하고 자망선 여섯 척, 민어 육백이십 마리, 잡어 천칠십오 상자, 총 일곱 척, 총 일곱 척 천칠백구십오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. 밴댕이하고 복어입니다. 잡어는 소량이고요. 그리고 다 쫄복입니다. 복쟁이들 쫄복. 위판 척수가 지금 안강망이 한 척이라는데, 안강망이 하나, 둘, 세 척인지. 참돔, 음, 잡어들. 그 이 짝도 복쟁이하고 잡어입니다. 그거 다 자망어선들이에요. 민어가 많네요. 무지개 있습니다. 작은 민어 통치. 이것도 민어. 대부분 통치입니다. 아침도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고 하루 종일 잘 보내십시오. 이따 뵐게요. 아니다. 또 밖에도 한번 가볼까요? 어차피 자망선도 같이 있는데, 여기는 고등어. 어? 홍어가 있네요. 수협에 다시 확인하고 자막을 바꿀게요. 아직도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고 하루 종일 잘 보내십시오. 이따 뵐게요.